안녕하세요. 김남조의 산정호수 다육이 농장입니다. 오늘은 건너뛰었죠. 어제 촬영한 동영상이 빗소리가 너무 심해서 <laughs> 못 올렸답니다. 나름 뭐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아직은 유튜브 뭐 크리에이터라고 할 정도는 못 되고 완전 초짜라서 동영상 초점 맞추는 것도 좀 아직은 어렵고요. 그리고 음성 녹음 부분도 많이 미진해서 저번 어떤 분이 음성 녹음에 대해서 지적을 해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를 가지게 됐어요. 외장 마이크를 한번 사용해 보긴 해야 되겠는데 아직도 뭐 완전 컴맹 수준이라 농사짓는 촌부라서 익숙치가 않아서 좀 늘 죄송하게 생각하는 마음이 봐주시는 분들이 허접한 영상을 너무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하고, 암튼 영상 부분 초점 맞추는 부분하고 음성 녹음하는 방법하고 조금 더 노력해서 뭐 제가 촬영 감독이나 뭐 이렇게 영상 감독처럼은 못하더라도 뭐 노력하는 부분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아무튼 최선에 다해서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. 너무 죄송합니다. 오늘은 선인장 중에서 가장 예쁜 선인장이죠. 이 아이는 가시가 없는 선인장이라 너무 예쁘고 다양성도 좋고요. 번식하기도 너무 쉽고 그래서 참 키워볼 만한 아이다 하는 생각이 드는 아이거든요. 별 선인장 중 제일 아름다운 난봉옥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난봉옥은 형태별 분류도 다양하고요. 색감별 분류도 다양해서 여러 형태마다 다 이름을 가지가지 다 붙여놨어요. 그래서 어렵기도 하지만 오늘은 형태적 분류하고 그다음에 가시가 있고 없고 하고 그냥 쉽게 기본적인 분류만 해드리고 나중에 복릉이라든가 구갑이라든가 뭐 은사라든가 이렇게 어려운 부분은 나중에 한 번 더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원래 요 별 선인장은 씨앗을 파종하면은 대개 오각이나 사각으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특별하게 철화처럼 삼각으로 나오는 경우도 종종 있답니다. 요 아이가 오각이죠? 확연히 오각이죠? 예쁘죠? 요 오각과 사각, 요 사각 선인장이 주로 나온답니다. 파종을 하면. 그래서 대개 오각 선인장하고 사각 선인장하고가 많아요. 여기서 보면은 요런 아이가 오각이고요. 요 아이가 오각이죠.
요런 아이가 사각이랍니다. 사각하고 오각이 있는데 특별 짜잔, 요렇게 삼봉으로 나오는 능이 세 개인 삼봉 난봉옥이 있답니다. 요 아이가 특별하죠. 그래서 철화 같은 대접을 받는답니다. 요 아이가 삼각 난봉옥입니다. 요렇게 보면은 요 아이가 삼각이죠. 그죠? 요 아이가 삼각 난봉옥이고요. 요 아이가 삼각 난봉옥이랍니다. 요렇게 난봉옥은 이렇게 삼형제 쪼로록 있죠? 오각과 사각, 삼각 이렇게 능의 개수로 오각 난봉옥, 사각 난봉옥, 삼각 난봉옥 이렇게 부른답니다. 이제 요 아이는 가시가 없잖아요. 그죠? 이렇게 난봉옥에 가시가 없는데 짜잔, 요 아이는 가시가 있죠. 가시가 있는 아이를 반야 난봉옥이라 그럽니다. 가시가 있는 아이가 반야인데 이렇게 보면은 요 아이가 가시가 있죠. 요 아이가 반야 성질을 가진 반야 난봉옥이랍니다. 난봉옥 중 이렇게 흰 점이 굵고 표시가 확실한 아이들을 온즈카라고 달리 불리운답니다. 온즈카 난봉옥이죠. 이렇게 원래 난봉옥은 이렇게 흰 가루를 뿌려놓은 은사 난봉옥을 그냥 난봉옥이라고 그래요. 요 아이는 흰 가루를 뿌려놓은 것 같죠? 은가루를 뿌려놓은 아이들을 원래 은사 난봉옥이라 하는데 요 아이가 보편적으로 얘기하는 난봉옥이랍니다. 요 아이도 그냥 가루를 뿌려놨죠. 이렇게 가루를, 흰 가루, 은사가루를 뿌려놓은 아이들보다는 요 온즈카 난봉옥이 굵은 점이 더욱 확실하답니다. 요 아이들이 요 온즈카죠. 요 온즈카 중에서도 이렇게 굵은 뭐라 그럴까요? 딱지가 앉았다 그럴까요? 이렇게 굵은 점이 굵을수록 더욱 좋은 품종의 온즈카 난봉옥이랍니다. 난봉옥 중에서도 요 탱글탱글 올라온 자리가 있죠. 요 오각에도 이렇게 자리가 있죠. 요 아이가 꽃핀 자리인데 난봉옥들의 꽃핀 자리가 굵고 선명할수록, 이렇게 굵고 선명할수록 좋은 품종으로 친답니다. 이렇게 굵은 꽃이 핀 자리가 굵은 아이들이 좋은 거죠. 그리고 또 좋은 품종으로 치는 게 요 아이는 요 아이는 격자무늬가 없죠. 근데 요 사각 난봉옥은 격자무늬가 있죠. 요 삼각도 이렇게 격자무늬가 있네요. 격자무늬가 확실한 게 이렇게 보면 요 아이가 격자무늬가 확실하죠. 그죠? 이렇게 격자무늬가 있는 아이들을 좋은 품종으로 친답니다. 요 아이도 격자무늬가 있죠.
이렇게 난봉옥 중에 이렇게 은사가루를 뿌려놓은 걸 그냥 난봉옥이라고 그러잖아요. 요 아이는 어때요? 가루가 하나도 없고 흰 점이 하나도 없죠. 요 흰 점이 없는 아이를 청난봉옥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, 요 청난봉옥을 특히 다른 이름, 좋은 이름으로는 벽유리 같다 그래서 벽유리 난봉옥이라 그런답니다. 이렇게 가시가 있는 아이를 반야 난봉옥이고요. 가시가 없는 아이들을 이렇게 은사가루를 뿌려놓은 아이들처럼 흰 가루가 고운 가루를 뿌려놓은 아이를 그냥 난봉옥이라 치고요. 이렇게 굵은 점이 있는 아이가 온즈카 난봉옥이랍니다. 온즈카 난봉옥 중에서요, 이렇게 삼각형으로 된 아이가 삼각난봉옥이고요. 사각형은 사각난봉옥, 오각형은 오각난봉옥이라 그러는데, 이렇게 온즈카 중에서도 이렇게 격자무늬가 있는 아이를 더욱 고급으로 친답니다. 이렇게 난봉옥 중에서 이렇게 가시가 있는 아이를 특별히 반야 난봉옥이라고 불리운답니다. 이 아이는 가시가 잘 보이죠? 이렇게 형태적 분류로 난봉옥은 오각, 사각이 대부분인데 부분적으로 가끔 가다가 삼각난봉옥이 탄생하고요. 삼각난봉옥 중에서도 이렇게 꽃 격자무늬와 꽃자리 부분이 굵은 아이를 좋은 품종으로 친답니다. 오늘은 삼각난봉옥, 사각난봉옥, 오각난봉옥, 별 선인장의 아름다운 멋스러움이 가득한 온즈카 난봉옥에 대해서 설명해 보았습니다. 잘 보이나요? 사각난봉옥이죠? 이렇게 흰 점이 굵은 아이들이 온즈카라고 하는 온즈카 난봉옥입니다. 요 아이도 격자무늬가 있잖아요. 이렇게 격자무늬가 있는데 요 격자무늬가 선명할수록 보기 이쁘잖아요. 그래서 격자무늬가 선명한 아이가 좋은 온즈카 난봉옥이랍니다. 요 아이는 오각난봉이죠. 오각난봉에 격자무늬도 선명하고 가시가 이렇게 있어요. 그죠? 가시가 보이시려나요? 가시가 있는 아이가 반야 난봉옥이라고 그러죠. 그래서 요거는 온즈카 반야 난봉옥. 아직은 꽃 핀 자리가 선명하지는 않아요. 꽃이 진 자리가, 요 꽃자리가 굵고 선명할수록 좋은 난봉옥이랍니다. 이렇게 그러니까 꽃 핀 자리도 굵고 요 점도 딱지가 아주 굵고 선명할수록, 그리고 꽃자리도 동그랗고 선명할수록, 격자무늬도 선명할수록 좋은 온즈카 난봉옥 품종이랍니다.
요 아이는 처음에는 삼봉이었다가 옆에 봉우리가 하나 더 나왔죠. 아직은 어린데, 난봉옥도 요 선인장들도 오래되고 안 오래되고 요 아이가 어리다 뭐 어리지 않다 이런 걸 떠나서 능이 많으면 많을수록 오래된 아이입니다. 선인장은 자라면서 능이 더 생기거든요. 요 삼각난봉옥들도 자라면서 옆에서 능 옆에서 새로운 능이 나와요. 삼각난봉옥뿐만 아니라 모든 선인장이. 그래서 선인장 종류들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같은 능일 때는 능수가 많은 아이가 오래된 아이입니다. 이왕 오늘 난봉옥을 꺼내봤으니까 난봉옥 분갈이 한번 해볼까요? 요 아이는 아주 그냥 뭐 점 자체가 흰 부분이 점이 아니라 검은 부분이 점 같아요. 참 독특하네요. 이렇게 요런 아이들은 검은 부분에 흰 점이 흰 점으로 보이지만 요 아이는 오히려 흰 부분에 검은 무늬를 가진 것 같잖아요. 검은 문양을. 그리고 격자 무늬도 뚜렷하고 흰 무늬에 흰 바탕에 검은 무늬를 가진 아이 같아서 요런 아이가 더 독특한 아이예요. 그죠? 요 아이는 참 잘생긴 편이죠. 요게 원래 이렇게 흰 가루를 뿌려놓은 아이들이 원래 난봉옥, 이제 뭐 좋은 이름을 붙이면 은사난봉옥이라는데 그냥 난봉옥 종류들이 이렇게 그냥 흰 가루를 뿌려진 아이들을 일반적으로 난봉옥이라고 그러는 겁니다. 한번 털어볼까요? 지금 막 생육기라서 뿌리는 참 좋아요. 그죠? 원래는 생육기 이전에 분갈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이제 요거는 살짝 물이 올라와 있잖아요. 물이 올라오기 전 조금 늦었죠, 분갈이 하기에는. 근데 뭐 늦어도 이렇게 그냥 곱게 털어서 곱게 한번 심어 보려고요. 그냥 뿌리가 안 다치게 그냥 곱게 심어야 되겠어요. 확 다 털어내고 보고 말려서 심으면 좋은데 좀 늦은 것 같고 오늘은 그냥 심어 보려고요.
이 아이는 삼각난봉옥인데 몸체가 좀 길어요. 이렇게 난봉옥들도 이렇게 긴 몸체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몸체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뭐 저마다의 좋아하는 부분이 다 틀리니까, 생각이 다 틀리니까 뭐 좋은 쪽으로, 내가 좋아하는 쪽으로 키우시면 좋죠 뭐. 원래는 털어가지고 뿌리 잘라서 한 일주일에서 10일 정도 은건해서 심으면 좋거든요. 근데 워낙 지금 이제 벌써 성장기로 들어갔고 자라는 모습이 보이잖아요. 뿌리도 새 뿌리가 나오기 시작한 것 같고, 그래서 자르기에는 너무 부담이 되고, 잘라서 심기에는, 잘라서 은건해서 심기에는 너무 부담이 돼서 오늘은 그냥 한번 심어봐야 되겠어요. 여기서 뭐 분갈이 해 가시는 분들도 바로바로 분갈이 해달라는 분들도 계셔서 뭐 시험 삼아 그냥 털어서 분갈이만 해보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요 아이는 원래 온즈카 삼각난봉옥인데 이렇게 능 사이에 능이 하나 더 올라와서 이제는 뭐 사각난봉옥처럼 보여요. 요 아이는 사각난봉옥이죠? 요 아이가 삼각난봉옥이랍니다. 요 아이가 오각난봉옥이죠. 오각난봉옥인데 잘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이렇게 가시가 올라와 있어요. 가시가 올라와 있는 선인장을 난봉옥 반야라고 그럽니다. 그러니까 얘는 이름을 다 붙이면 온즈카 오각난봉옥 반야, 이렇게 반야 온즈카 오각난봉옥 이렇게 불리면 맞겠죠?
난봉옥이요. 뭐 이렇게 온즈카 난봉옥하고는 비교가 많이 되죠. 점이 가늘어서 은사난봉옥이랬는데 뭐 지금은 많이 거무튀튀하지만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면은 일반 은사난봉옥도 괜찮아요. 예뻐요. 같은 오각난봉이라, 별 오각난봉이라고 그래도 생김새가 완전 다르죠. 요 아이는 능하고 능과 능 사이가 깊이 패였는데 요 아이는 능 사이가 하나도 안 패였어요. 이렇게 같은 오각이라도 난봉옥은 각각 다른 모양의 모습을 다 하고 있답니다. 오각난봉옥이고요. 같은 오각난봉옥이라도 이쪽은 능하고 능 사이에 깊이가 골이 깊이 패였지만 요 아이는 능하고 능 사이에 골이 깊이 안 패여서 둥근 얼굴 모양을 하고 있죠. 이렇게 난봉옥 같은 오각이라도 다 다른 느낌의 난봉옥들이랍니다. 오늘은 요 연석들 온즈카 난봉옥을 분갈이해 보았는데요. 요 아이들을 성장기 이전에 좀 빨리 뽑아서 좀 말렸다가 은건해서 심었으면 바로 물을 줘도 괜찮을 것 싶은데, 이제는 한참 성장하는 시기라 그냥 털어서 흙만 살짝 털어내서 심은 아이들이래 바로 물을 주는 것보다는 한 10일이나 보름 정도 붕겨서 좀 뿌리를 말려서 물을 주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아서 오늘은 요 모습이 마지막이랍니다. 늘 깨끗한 좋은 영상과 좋은 음향의 품질로 좀 녹음해서 보내드려야 되는데 미흡한 점이 많아서 죄송합니다. 좀 더 노력하는 다육이 모습이 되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이 넘쳐나는 즐거운 하루 되시와요. 감사합니다.